기화언니, 언니 그 기출문제 6회에서 조건부 서식 물어봤었잖아. 근데 여기 동영상으로 같이 공부하면서 한번 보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 여기 6번 문제 조건부 서식에 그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재구입 비율 셀의 데이터 막대 스타일을 녹색으로 하라고 했잖아. 재구입 비율 셀이 여기잖아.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셀을 블럭 잡아서 조건부 서식에 우리 막대 스타일을 녹색으로 하라고 했으니까 데이터 막대 스타일에 그라데이션 채우기에 녹색 데이터 막대를 클릭을 하고, 근데 여기에 이 테두리가 나와 있잖아. 그래서 테두리를 없애려고 다시 블럭을 잡아서, 아이고, 다시 블럭을 잡아서 조건부 서식의 규칙 관리에 들어가서 편집을 해줘야 돼. 이 데이터 막대를 클릭을 한 상태에서 규칙 편집에 들어가면 여기 막대 모양의 테두리가 있잖아. 그러면 여기에 테두리 없음을 클릭을 해주고 확인을 눌러주면, 다시 확인을 눌러주면 테두리가 이렇게 없어지겠지. 그러면 최대값은 막대 스타일이 끝까지 나오고 이거 최소값을 막대 스타일이 이제 작게 표시가 돼서 이렇게 이제 지정이 된 거야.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이 수식을 이용해서 당월 판매량이, 이 당월 판매량이, 잠깐만, 당월 판매량이 요 값이 전월 판매량보다 큰 행, 요 값이 요 전월 판매량보다 큰 행을 빨간색 글꼴로 지정을 하라고 했잖아. 그러면은 이 당월 판매량이 전월 판매량보다 크다는 수식을 지정을 해줘야겠지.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블럭을 전체 잡아서 조건부 서식에 들어가서 새 규칙에서 그때 선생님이 말씀하셨잖아. 수식을 사용해서 서식을 지정할 셀을 결정을 하고 다음 수식인 참인 값의 서식을 지정을 하면 되는데, 당월 판매량이 여기에서 여기 값이 커야 되겠지. 전월 판매량보다 크면 이제 빨간색으로 큰 행에 빨간색으로 글꼴을 지정하라고 했어. 근데 왜 수식을 이렇게 넣었냐면 이 수식은 이 G열에 있는 값이 이보다 커야 되잖아. 행을 지정을 해줘야 하잖아. 근데 얘네가 이 행을 이거보다 이게 크나 작나 이제 검토를 하나씩 하나씩 해야 하는데 이 당월 판매량에 이 G열에 있는 값은 변하면 안 되니까 이 달러 표시를 앞에 써줘서 그 G열에 있는 값을 고정시켜주고 얘네들이 이 행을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서 하나씩 하나씩 검토를 해줘야 되니까 이 옆에 있는 행은 이제 이 달러 표시를 하지 않고 이제 그 상대평가식으로 계속 계속 행을 밑으로 지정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 G열에 있는 값만 G열만 고정시키고 F열에 있는 열만 고정시키고 이 밑에 있는 행은 아이고, 고정을 시키지 않는 거야. 그래서 내가 설명을 제대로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G 값만 앞에 달러 표시를 써줘서 고정을 시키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행이 요 한 행이 요 한 행보다 크면 빨간색으로 지정이 되고 그래서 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얘네들이 하나씩 하나씩 검토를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체크를 해서 크면 빨간색, 작으면 그냥 검은색, 크면 빨간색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주는 거지. 그래서 이 수식을 여기에다가 놓고 그 세부 서식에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글꼴이 나오잖아. 그러면 여기에 색을 빨간색으로 지정을 해주면 돼. 그래서 확인 누르고 또 확인을 누르면 얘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검토를 해 나가면서 이게 당월 판매량이 크면 빨간색, 또 당월 판매량이 크면 빨간색, 또 당월 판매량이 크니까 빨간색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주는 거야. 알겠지? <laughs> 그러면 여기가 조건부 서식이 끝이 나는 거야. 다른 거는 아예 하지 않고 이거 조건부 서식만 해서 아마 언니랑 좀 틀릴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하면 돼. 응. 이제 끝낼게.